안녕하세요. 또 하루를 이끄시는 말씀, 또 하이 말씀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14장 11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14장 11절 말씀. 여호수아서 14장 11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아멘. 요즘 건강에 대해서 관심들이 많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어가면서 더 젊게 살아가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있지요. 오래 사는 것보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이 더 중요한, 이것이 건강의 핵심이죠. 그래서 저속 노화라고 하는 말도 있는데요. 나이는 들어가지만 노화는 천천히 되어가는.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이 저속 노화를 이룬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갈렙입니다. 그가 40세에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40세에 들었던 그 말씀을 붙잡고 그가 살았는데 45년이 지났습니다. 오늘 본문은 45년이 지나서 85세가 된 때에 고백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11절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40세를 얘기합니다. 45년이 지나서 오늘도 45년이 지난 겁니다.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40대나 45세나 여전히 강건하다는 겁니다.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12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이 산지를 내게 달라. 40대에 받았던 말씀대로 45년이 지난 85세도 능히 감당할 수 있다라고 말하면서 이 산지를 내게 달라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는 저속 노화를 이루며 85세가 된 노인이 40대 같은 마음으로, 그리고 또 이 산지를 달라 그래서 그 정복전쟁에 나서게 됩니다. 85세 어떻게 이런 활기찬 삶을 살아갈 수 있었을까요? 10절을 볼까요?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 돼. 우리는 나이가 점점 들면서 생존하는 것을 추구하며 삽니다. 어떻게 안전하게 생존할 것인가. 그래서 암에도 안 걸리고 그 근육도 안 빠지고 병원 신세 지지 않고 또 경제적으로 안전을 유지하면서 연금을 받으면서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여러분, 이 노년이 편안하게 된다는 건 정말 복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노년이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근데 평안하게 생존을 추구하는 삶은 오늘 성경이 말하는 이 갈렙이 누리고 있는 이 저속 노화는 다릅니다. 세상이 추구하는 저속 노화는 평안하게 생존하는 것이겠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갈렙의 삶은, 갈렙이 추구한 저속 노화, 갈렙이 누린 저속 노화는 생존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편안히 잘 쉬는 노년이 그의 목적이 아니었던 겁니다. 10절 하반절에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생존이 목적이어서 평안하게 안정되게 살아가는 것이 목적이어서 살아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생존하게 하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평안하게 생존하기 위해서 건강도 연금도 챙기면서 살아온 삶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생존하게 하신 것입니다. 무엇대로요? 말씀대로입니다. 그러므로 갈렙의 삶은 무엇을 추구하고 살았냐면 말씀을 추구하고 말씀을 따라온 삶이었던 것입니다. 지난 45년 갈렙은 무엇을 따라왔습니까? 말씀을 따라왔습니다. 특별히 이 광야 시대를 지나면서 그의 또래, 그가 함께 살아왔던 그의 또래들은 모두 다 죽습니다. 여호수아를 제외한 모든 사람이 죽습니다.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생존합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생존하게 되었습니까? 생존을 목적 삼은 사람이 생존한 게 아닙니다. 말씀대로 생존케 하셨습니다. 말씀이 목적이 되고 말씀을 날마다 붙잡고 살아온 사람이 하나님이 생존케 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무엇을 추구하고 살 것입니까? 평안하고 안정된 삶을 그렇게 살아갈 평안한 노년을 목적으로 살 것입니까? 아닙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대로 살겠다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 말씀대로 생존하게 하실 것입니다. 갈렙은 이 말씀대로 따라왔습니다. 그리고 그는 45년이 지났어도 노년이 되었어도 그가 잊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12절 하반절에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45년 전에 하셨던 말씀을 기억하고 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아낙 자손들을 쫓아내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2절 중반 이하에 봅시다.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노년이 되어서 이제 안정된 삶, 평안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좀 편안하게 여생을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는 그런 마무리를 선택하지 않습니다. 평안하고 안정된 마무리가 아니라 활기찬 인생을 선택합니다. 평안하고 안정된 마무리가 아니라 활기찬 인생, 그게 뭡니까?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85세가 된 그도 여전히 사명을 감당하며 살고 있습니다. 사실 그는 지금 가나안 정복전쟁이 끝난 이후에 모든 백성들이 이제 땅을 분배해야 되는 그 시점, 그때에 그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셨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떤 말씀을 하셨냐? 9절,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뭐냐면, 네가 충성하였기 때문에 네가 밟는 모든 땅은 너와 네 자손이 소유하게 될 것이다. 그 자손의 기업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두 다 이제 땅을 누가 좋은 땅을 가질 것인가, 누가 더 많은 땅을 가질 것인가 분배하는 가운데 매우 민감한 가운데 있었습니다. 근데 갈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나옵니다. 내가 밟는 땅 전부 내 거입니다.
그러면 사실 갈렙은 어마어마한 땅을 가지고 그의 자손에게 어마어마한 땅을 물려줄 수 있는 재벌 2세, 3세, 4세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자녀에게 무언가를 자꾸 남겨주려고 하는, 그래서 노욕을 부리는 그런 노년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렇게 할 수 있는 위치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포기합니다. 밟는 모든 땅을 내게 주겠다고 하셨는데 아직 미정복 지역, 아낙 자손이 정복하고 있는 크고 강력한 성읍, 바로 저 산지, 아직 미정복한 바로 저기를 내게 주소서라고 구하고 있습니다. 그럼 무엇을 그의 기업으로 받으려고 합니까? 사명을 기업으로 받으려고 합니다. 그가 누리려고 하는 재산이 아닙니다. 그가 자녀에게 나누려고 하는, 남겨주려고 하는 유산을 목표로 삼지 않습니다. 그는 아직도 그가 감당해야 될 사명을 추구하고 사는 것입니다. 재산과 유산이 아닌 사명을 추구하는 삶, 그런 삶을 그는 선택합니다. 여전히 사명을 추구하고 살아가는 삶. 그가 오늘만 사명을 추구했을까요? 그는 40세 하나님의 부르심 이후부터 45년 동안 그의 삶은 말씀을 묵상하는 삶이었고 그의 삶은 날마다 사명을 추구하는 삶이었던 것입니다. 그런 사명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오다가 85세가 되었습니다. 85세 이제는 평안히 지내자가 아닙니다. 여전히 그때나 지금이나 일반이다 하는 겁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동일하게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았기에 그는 저속 노화의 대명사가 되는 겁니다. 오늘 세상 사람들이 다 추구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추구하고 있는 저속 노화를 갈렙은 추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는 추구하지 않은 저속 노화의 대명사가 될 수 있었습니다. 어떻게 해요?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며 따랐던 삶이고 사명을 날마다 감당하며 살았던 삶입니다. 말씀을 따라가고 사명을 쫓아가니까 그에게는 뭐가 따라옵니까? 저속 노화가 따라옵니다. 그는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생존케 하시는 건강함, 그의 장수함이 그에게 따라오는 삶입니다. 건강과 장수함이 우리가 추구하고 목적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사명 감당을 목적으로 삼았더니 건강과 장수는 그를 따라오는 삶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 건강하고 장수하시길 바랍니다. 노년에도 강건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그것이 인생의 목적이 되는 삶이 아니라 말씀이 오늘 내 삶의 목적이 되고 우리를 향한 사명이 오늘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는 인생이 되어가기를 바랍니다. 말씀과 사명을 추구하는 삶, 그런 삶이 갈렙과 같이 40세나 85세나 동일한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속 노화를 추구하는 이 시대에 건강하게 노년에 연금 받고 평안하게 살아가는 것을 원하는 이 시대에 주님, 우리는 갈렙과 같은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40세나 85세나 평안히 늙어서 평안히 죽는 것을 선택하지 않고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며 날마다 사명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갈렙과 같은 삶을 살게 하여 주셔서 주님 부르시는 날까지 사명 감당하다 주님 앞에 달려갈 수 있는, 주님이 생존케 하시는, 주님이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는 건강과 생존을 추구하는 삶이 아니라 말씀과 사명을 추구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말씀을 따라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